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커뮤니티와 방어 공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피피티를 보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뭐 앞에 있는 부분은 뭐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면, 어, 예전에는 우리가 커뮤니티라고 하는 게 일반적으로 마을마다 형성되어 있었죠. 우리가 자 넘어가 보면 커뮤니티라고 하는 거는 지역사회 또는 공동체를 뜻하는 말이고요. 어, 과거에는 마을이라고 하는 게 형성될 때, 어, 약간 자연 발생적으로 형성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지역에 몰려 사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같은 씨족사회라든지 이런 어떠한 특히 농촌 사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유대 관계가 굉장히 강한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게 현대로 오면서 이게 점점 이 커뮤니티라고 하는 게 약해져 갑니다. 그런데 이 커뮤니티가 약해짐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생기면서 우리가 커뮤니티라고 하는 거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 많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첫 번째가 도시화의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도시화라고 하는 거는 이제 농촌이나 이런 데, 어, 시골에 살던 사람들이 이제 일자리를 찾아서, 그리고 생활 환경의 개선, 교육의 문제, 그 다음에 직업상의 문제, 그 다음에 생계의 문제, 뭐 여러 가지 그 문제로 인해서 농촌에 있으면 내가 조금 그런 혜택을 보기 어려울 것 같다. 인프라라던가 이런 게 좀 부족하니까. 그래서 도시로 몰려듭니다. 아무래도 공업화의, 산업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겠죠. 그래서 도시로 몰려들면서 도시에 사람들이 과밀하게 되는데, 그로 인해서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끼리의 유대관계라고 하는 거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상태에서 인구는 증가하고, 그로 인해서 서로 이제 서로가 서로를 잘 모르고 이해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많은 사람이 밀집해서 살다 보니까 우리가 뭐 대표적인 게 뭐 소음의 문제, 층간소음 같은 거 있죠. 그런 문제, 그 다음에 범죄의 문제, 그리고 내가 옆집에 누가 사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약간 치안이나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커뮤니티가 약화되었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발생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커뮤니티를 어떻게 하면 강화시켜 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설계를 할 때는, 특히 도시 계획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어떻게 하면 커뮤니티를 좀 증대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게 되고요.
특히 최근에는 아파트라고 하는 집합주거들이 많이 보급이 되기 때문에 집합주거 형태 안에서 치안의 문제, 안전의 문제, 그리고 이 커뮤니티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도시가 과밀화되고 커짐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커뮤니티의 약화와 붕괴로 인한 사회 문제들을 이제 개선하기 위한 노력으로서 커뮤니티를 다시 활성화시키고 방어 공간을 구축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느끼는 불안감을 해소하는 이런 연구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그것들이 설계에도 많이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좀 더 개념 이해부터 들어가 보면 커뮤니티로 돌아가서 커뮤니티라고 하는 것은 지역사회 또는 공동체를 뜻하는 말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커뮤니티라고 하는 요 단어, 커뮤니티라고 하는 요 단어 중요하겠죠? 중요한 단어입니다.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전통적 의미의 커뮤니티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데 이게 현대로 오면서는 조금 달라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뭐 일반적으로 커뮤니티라고 하는 거는 공간적인 차원에서 일정한 영역이라고 하는 거를 갖고 있다. 이거를 공유를 합니다. 거기에 사는 사람들끼리 공유를 하면서 지역성이라고 하는 게 나타나게 되는데 이게 약화되고 있다라는 문제점들이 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회 문화적 차원에서 사회적으로 상호작용을 한다. 서로 사람들이 많이 만나게 되죠. 만나면서 대화를 통해서 어느 집에는 어떤 문제들이 있더라, 우리 마을에는 이런 문제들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좀 개선해보자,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해결하게 되는데 요즘은 뭐 반상회나 이런 게 있긴 하지만 조금 약하죠. 아무래도. 그죠? 관심이 좀 덜합니다. 그래서 상호작용을 어떻게 하면 좀 증대시킬 수 있을까, 그죠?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을이나 우리 촌락, 우리 공동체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을 확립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공동체성이라고 하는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게 되죠. 그 다음에 구조적 차원에서는 뭐, 어, 여기 보면 유기체적인 속성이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고정불변이 아니라 조금 조금씩 변화한다, 성장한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는 한번 만들어지면 그대로 쭉 가는 게 아니라 이게 거기에 사는 지역민이 달라지거나 이렇게 하면 상호작용에 의해서 이게 공동체성이라고 하는 지역성, 정체성이 변하게 된다, 발전을 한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대에 넘어왔을 때 이 커뮤니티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건축적으로 풀어줄 것인가의 문제인데, 첫 번째 나오는 게 네트워크입니다. 네트워크형, 그 다음에 개방적인 커뮤니티, 그 다음에 공동의 커뮤니티, 그 다음에 부분적 커뮤니티, 결사체적 커뮤니티로 우리가 구분을 해서 이해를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각각의 커뮤니티의 성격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로 나오는 거 네트워크.
우리가 네트워크라고 하는 단어를 모르는 분은 없겠죠. 자, 보면 전통적인 커뮤니티에 비해서 규모가 큽니다. 그죠? 도시에서 주로 발생하니까. 그래서 서로 이질적이고 상이한 소규모 지역사회를 하나로 묶어준다는 점에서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근린지구들 간에, 근린지구라고 아파트 단지라고 해석하면 좀 더 쉽겠죠. 느슨한 연대 속에서 근린지구의 자립과 공생의 조화를 추구한다는 점에서 커뮤니티의 원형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네트워크라고 하는 이렇게 얽히고 설켜 있는 이런 관계에서 예전에는 좀 더 규모가 작았지만 지금은 규모가 좀 더 커져 있기는 하지만 어, 이 네트워크를 이루는 기본적인 조직들은 똑같다라고 보는 거죠. 얽히고 설켜 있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다 이렇게 보는 거고, 두 번째, 개방적인 커뮤니티. 어, 해당 지역의 자립성을 확보하고요. 여러 커뮤니티들과 연계를 도모하고, 그 다음에 커뮤니티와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여러 행위 주체들을 포괄한다. 넓은 의미의 커뮤니티를 말한다. 지금 말하는 이 커뮤니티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커뮤니티의 개념과 가장 유사한 개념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현대 커뮤니티는 소수의 주민이 주체가 되어서 자신들의 집단적 이익만을 추구하기 위한 공동체 활동을 벌이는 사적 커뮤니티가 아니다. 아니다. 우리가 보면 가끔씩 여기서 커뮤니티라고 하는 단어를 쓰니까 좀 헷갈리긴 하지만 공동체라고 하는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약간 집단 이기주의 같은 거 어디서 본 적 있죠? 왜 님비 현상이라고 하잖아. 그죠? 내 뒷마당은 안 돼 라고 하는 그런 개념들 있죠. 우리가 무슨 쓰레기 매립장을 짓는다거나 아니면 노인 요양시설을 짓는다, 장애인 복지시설을 짓는다 그러면 아, 그런 게 있는 거 짓는 건 찬성하는데 우리 집은 아니었으면 좋겠어. 우리 집 주변이 아니었으면 좋겠어. 우리 집 주변에 지으면 땅값이 떨어지고 아파트값이 떨어져서 싫어. 뭐 이런 현상들 있죠. 이렇게 공, 자신들만의 집단적 이익을 추구하는 현상이 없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개념적으로 이야기하면 잘못됐다, 나쁘다 라고 하는 의미고요. 그래서 도시 또는 시민사회 전체를 포괄하는 다수의 지역을 고려해야 된다. 그러니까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는 방향의 공공 커뮤니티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나오는 게 부분적인 커뮤니티라고 하는 건데, 지역사회의 재생산, 재생산과 관련된 일부 기능만을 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일부의 기능만을 담당하는 것. 예를 들면 봉사활동 단체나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서로 다른 주체로 구성되는 이들은 부, 부분적 커뮤니티들이 서로 얽혀있는 양상을 가지고 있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의 커뮤니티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네 가지가 특징들이 있고요. 다섯 번째 또 하나 나옵니다. 결사체적, 뭔가 비장한 느낌이 좀 있죠. 읽어보면 어, 자연 발생적으로 형성되지 않죠, 요즘은. 그죠? 자연 발생적으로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생태적으로 주어지는 것들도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특정 지역사회나 특정 집단이 자신들이 안고 있는 문제를 공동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특정한 목적의 합리적인 절차를 밟아 의도적으로 결성했다. 의도적으로 결성한 지역의 공동체, 집단의 공동체 형태를 말합니다. 어, 마을이 있으면 그 마을에 아파트 단지가 뭐 한 세 개 또는 네 개 뭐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그 네 개의 공동체, 그 집단이 모였다라고 하면 이거는 약간 공공 커뮤니티로 이해를 할 수 있을 수 있지만, 우리 아파트 단지만 모여서 우리 아파트 단지를 위해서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아파트 반상회를 열고 하잖아. 그죠? 그럴 때는 이거를 그 공공 커뮤니티라고 보기보다는 약간의 목적의식을 가진 결사체적인 커뮤니티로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규모가 조금 작게 봤을 때는 결사체적 커뮤니티로 보는 거고, 이게 좀 더 크게 보게 되면 공공 커뮤니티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커뮤니티의 개념을 이렇게 네, 다섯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느 하나가 반드시 맞다라고 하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커뮤니티든 여기 있는 다섯 가지의 특정한 한두 가지 성격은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를 이해할 때는 커뮤니티는 그냥 단순하게 사람들이 모여있는 집단, 공동체다 라고 보는 게 아니라 그 공동체 안에서의 특정한 성격, 커뮤니티가 발생하게 된 목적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는데, 그때 우리가 여기 있는 다섯 가지를 가지고 커뮤니티를 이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커뮤니티라고 하는 이게 국내에서는 이제 흔히 지역적인 집단이라고 하는 의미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보면 음, 여기서 여기서 하나 우리가 조금 중요하게 보는 것들은 어, 여기 보면 사회적 측면에서의 공동체라고 하는 의미와, 그죠? 그 다음에 사람들이 거주하는 일상 환경의 단위 공간이라는 물리적 측면의 공동체라고 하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사회적인 의미라고 보면 아까 얘기했던 봉사활동 단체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게 될 것 같고요. 물리적 측면으로 보게 되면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주민들끼리 모여서 공동체를 만들었을 때, 그죠? 이렇게 크게는 이렇게 사회적 측면에서의 공동체, 그 다음에 물리적 측면에서의 공동체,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고, 이거를 해석을 해보면 앞에 이야기했던 다섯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커뮤니티라고 하는 거를 정의할 때는 여러 학자들이 다양하게 해석을 했지만 어, 이거를 뭐 전체적으로 다 읽어보시면 이해가 되겠지만 앞에 설명한 사회적 측면과 물리적 측면 두 가지로 이해할 수 있고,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갔을 때 그 커뮤니티의 성격이라고 하는 거는 앞에 이야기했던 커뮤니티의 개념 다섯 가지를 가지고 설명을 할 수 있다 라고 하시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돌아와서 커뮤니티의 공간적인 개념, 우리는 건축 설계적인 측면에서 접근해야 되니까 이 공간에서의 커뮤니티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느냐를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겠죠. 첫 번째는 지역사회 커뮤니티 시설이라고 하는 겁니다. 시설. 커뮤니티 시설이라고 하는 것과 커뮤니티라고 하는 거는 다른 의미입니다. 같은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자, 커뮤니티 시설의 대표적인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 자, 우리가 보통 아파트 단지에 많이 거주를 하고 있으니까 아파트를 예로 들어보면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라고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양로원, 뭐 경로당 이렇게 부를 수 있을 것 같고요. 노인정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문화시설들도 있죠. 어, 예를 들면 뭐 피트니스 센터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린이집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뭐 요즘은 뭐 수영장이 들어간다거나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뭐 골프 연습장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커뮤니티라고 하는 공동체를 위한 시설들이죠. 그래서 커뮤니티 시설이라고 우리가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 시설이라고 하는 거는 공동으로 관리를 한다. 일단 첫 번째, 공동으로 관리를 한다. 그 다음에 이 시설을 공유한다. 누가? 커뮤니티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끼리 공유할 수 있는 시설들. 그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건강이나 여가나 문화, 교육, 복지 등을 위한 이 커뮤니티에 속한 사람들의 건강, 여가, 문화, 교육, 복지를 위한 공간들은 전부 다 우리가 커뮤니티 시설이라고 부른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읽어보면 뭐 행정적이거나 기능적 또는 동질성의 측면에서 커뮤니티 공간은 지역사회의 중심시설로 지역사회 구성원의 생활과 능률, 활력을 주기 위한 복지시설로서의 역할을 수행한다. 제일 큰 역할이 여기 있죠. 복지시설로서의 역할이 사실 제일 크죠. 그죠? 복지 개념입니다. 그래서 커뮤니티 시설은 단순히 용도를 포함하는 도시 및 건축 공간을 제공한다는 의미에서 뿐만 아니라, 여기서 공간을 제공한다라고 하는 거는 물리적인 의미가 되겠죠. 그죠? 이 물리적인 것뿐만 아니라 나눠서 진보적이고 발전적인 커뮤니티 생활을 제공한다.
커뮤니티의 생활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사회적인 측면이 되겠죠. 그죠? 안정감을 준다, 소속감을 준다, 유대감을 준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구성원들의 복지를 증진하고 생활 전반에 걸쳐서 일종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 바로 커뮤니티 공간이다. 커뮤니티는 공동체를 의미하는 거고, 커뮤니티 시설이라고 하는 거는 그런 커뮤니티의 구성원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건강, 여가, 문화, 복지 시설들, 그 시설들을 위한 공간을 말한다. 간단하죠? 그죠? 자, 커뮤니티 시설은 그렇게 해서 공유 공간 또는 복리 시설 등 다양한 유형이 있을 수 있고요. 반공적 또는 반사적 영역의 개념으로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접근성이 전제된 공-, 개념입니다. 접근성. 접근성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접근성이라고 하는 거는 커뮤니티에 속해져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쉽게 이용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거죠. 물리적으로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회적 측면에서 누구나가 여기에 소속될 수 있게, 그리고 여기에서 필요하면 다른 곳으로 옮길 수 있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이때 반공적인 거랑 반사적인 거에 의미가 있을 수 있죠. 반공적이라고 하면 공적인 공간이 조금 더 강한 의미고, 반사적이라고 그러면 사적인 의미가 좀 더 강한 의미로 해석하면 되는데, 결국에는 공적 공간과 사적 공간으로 나눴을 때 공적인 공간과 사적인 공간의 중간쯤 되는 성격을 가진 공간이 커뮤니티 시설이고, 이 시설들이 어떤 경우에는 좀 더 공적이고 어떤 경우에는 좀 더 사적인 모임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똑같은 봉사활동 단체인데 불구하고 그게 좀 더 공적인 의미의 봉사활동 단체면 반공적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고요. 좀 더 사적이면 반사적이다 부를 수 있는 겁니다. 똑같은 봉사활동인데 우리가 아파트 단지 안에서의 봉사를 목적으로 한다. 그럼 반사적이다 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고, 반공적이라고 보려면 아파트 단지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아파트 단지 이외에 마을 전체를 위해서 무슨 활동을 한다. 예를 들면 자율방범대원 같은 거 알죠? 그런 거를 하게 되면 좀 더 공적인 개념이 되겠죠. 우리 커뮤니티, 우리 아파트 단지만 위한 게 아니라 우리 마을을 위한 거니까. 그죠? 좀 약간 개념이 비슷하면서 조금 다를 수 있죠. 그죠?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커뮤니티 공간의 배치 및 특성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나오죠. 그래서 단순히 커뮤니티 시설과 같은 물리적 의미의 공간만을 의미하지는 않고, 그래서 배치라고 하는 거는 집중돼 있는 경우가 있고 분산돼 있는 경우가 있고, 노선형, 길을 따라서 쭉 배치되는 거 있고요. 집중과 분산이 섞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쉽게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게 아파트 단지 안에서 볼 수 있어요.
아파트 단지 안에서 어떤, 예전에는 집중형을 좀 많이 썼어요. 아파트 단지 안에, 아파트 단지의 중심 부분에 집중된 형상 많이 썼으면 요즘은 분산된 형태를 좀 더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아파트 단지 어느 곳에서든 하나씩 커뮤니티 시설들이 이렇게 배치되도록 이렇게 쭉 퍼져 있는 경우들이 제일 많고, 어떤 경우에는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크니까, 그죠? 처음엔 가운데 이렇게 모아놨다가 그 다음에는 이렇게 분산시켜서 이렇게 배치했다가, 공원도 커뮤니티 시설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아파트 단지 안에 공원 이렇게 했다가 그 다음에는 우리가 상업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같이 연계가 되죠. 아파트 단지 안에서. 그러면 이런 것들이 어느 특정 길을 따라서 이렇게 좀 이렇게 아파트 단지를 관통하는 형태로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이러면 노선형이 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전히 가운데 좀 많이 분포가 돼 있지만 아파트 단지의 정문이나 후문이나 뭐 이렇게 옆에 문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럼 요런 부분에는 또 커뮤니티들이 조금 하나씩 툭툭툭 있고 가운데 부분에는 좀 많이 몰려 있고, 이러면 이거는 집중 분산이 혼합되어 있는 형태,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배치 형태를 이해할 수 있는데, 어떤 배치가 더 좋다라고 보는 거는 좀 잘못된 형태, 잘못된 개념이고, 아파트 단지의 규모나 아파트의 배치 형태, 길이 어떻게 나 있느냐, 그 다음에 아파트 단지로 접근하는 길이 이렇게 여러 개 있을 수도 있지만 여러 개가 없는 경우도 있죠. 한두 개만 있는 경우도 있죠. 그랬을 때 또 달라지겠죠. 그죠? 그랬을 때 이런 것들이 적절하게 배치될 수 있게끔 하는 게 중요한 거겠죠. 그죠? 그래서 단순하게 우리가 배치는 무엇이 더 좋다 말할 수는 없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물리적인 의미에서만 공간을 배치하는 게 아니라 여기도 말했지만 가운데 커다랗게 아파트 단지 안에 공원이 조성돼 있다. 그러면 이 공원도 커뮤니티 시설로 우리가 보고, 사회적 측면에서의 커뮤니티라고 보고, 여기에서 마을 주민들이 소통을 할 수 있도록 뭔가 만들어줄 수 있으면 이것도 커뮤니티다 라고 우리가 이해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집중형 안에는 핵화형이나 편중형이 있고요. 분산형 안에는 균제형과 편제형 이렇게 있다. 그 다음에 노선형이 있고 집중과 분산이 혼합된 형태, 이렇게 특징이 있다 라는 겁니다. 집중형, 분산형, 노선형, 그 다음에 혼합형 이렇게 해서 배치 형태가 있다. 요건 나중에 여러분들이 단지 계획, 아파트 단지 계획이나 아니면 집합 주거를 할 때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면 하기에, 설계하기에 좀 좋겠죠. 그죠? 좋은 설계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적당한 개념을 여러분들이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것들은 알아놓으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해서 공동주택 내 커뮤니티 공간의 유형과 기능을 앞에서 봤고요. 여기 나오, 아, 여기 뒤에 나오네. 뒤에 나옵니다. 유형, 그 다음에 기능들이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뭐 복지도 있고 교육도 있고 문화도 있고 여러 개가 있다 그랬죠. 그죠? 그랬을 때 집회를 하는 공간, 공동체를 지원하는, 이거는 가장 쉬운 게 반상회 장소, 그죠? 그런 것 하는 회의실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고, 복지나 상담을 위한 그런 것들이 또 있고, 여가, 문화, 교육, 보육, 건강관리, 체육, 여가, 스포츠, 그 다음에 서비스, 이렇게 유형들이 있습니다. 이 유형들의 세부적인 기능들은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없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가 좀 어렵다 그러면 아파트 단지를 생각해 보시면 좀 더 쉽습니다. 요즘은 아파트 단지에 이런 기능들이 잘 갖춰져 있지만 일반 조금 마을이 형성된 지 오래된 주택지역 가시면 이런 기능들이 좀 떨어지죠. 그죠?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디에 생깁니까? 보통 문화센터라던가 아니면 주민복지센터 같은 것들을 만들죠. 그럼 그 안에 여기 있는 기능들이 들어가죠. 그죠? 그리고 마을의 구 단위로 또는 시 단위로 보면 뭐 복지센터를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 노인정이나 양로원 만들어 주죠. 어린이집도 만들어 주죠. 공원도 만들어 주죠. 그 다음에 도서관도 만들어 주죠. 그렇게 해서 아파트 단지 안에서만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아파트 단지가 아닌 다른 일반 주거 지역에서는 또 나라에서 그 지역구에서 이런 것들을 위해서 커뮤니티 공간들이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마을에 어떤 커뮤니티 공간이 있지? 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면 여기 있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만약에 여기 있는 내용들이 우리 마을에 부족하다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설계할 때 이런 것들을 좀 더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방법으로 설계를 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설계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어 뭐라 그럽니까? 지역 그 재생 사업 많이 하죠. 그죠? 그럴 때 여기 있는 항목들을 가지고 이 지역에 이, 이 커뮤니티의 어떤 기능들이 부족한지에 따라서 그런 시설을 만들어줘서 커뮤니티를 활성화시키는 순기능을 위한 어, 제안들을 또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관심 있게 보면 여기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공간의 개념을 더 이어서 설명을 하면 여기 보면 뭐 개인, 개개인을 전체 사회 그리고 전체 사회를 개인에 연결시키는 중간체적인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게 커뮤니티 공간이 됩니다. 그래서 커뮤니티 공간은 어, 이 커뮤니티 집단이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서의 개인을 집어넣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개인에게 커뮤니티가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이렇게 서로 약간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현대사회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로 우리가 인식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대사회에서는 커뮤니티 공간은 단순히 지역사회 생활 환경을 개선한다. 요거는 아주 피상적인 겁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살아가는 데 필요한 물리적인 환경과 사회적인 환경을 함께 조성하는 데 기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요즘 뭐 그런 거 맞죠. 편부모 가정 또는 다문화 가정, 그 다음 또 뭐가 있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어, 노인, 독거 노인 이런 분들 있죠. 그 다음에 일 인 주거, 그죠? 혼자 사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더더욱 이런 커뮤니티 공간이라고 하는 역할과 기능이 굉장히 좀 크게 작용하고 있는 거죠. 예전보다 좀 더 이런 커뮤니티라고 하는 개념, 그 다음에 커뮤니티 공간이라고 하는 개념들이 사회적인 우리가 약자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분들에게 더 중요한 공간으로 인식이 되고 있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공간을 만들어줌으로 인해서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 지역사회에 있는 갈등, 그리고 방범, 치안, 이런 불안감, 이런 것들을 해소하기 위한 순기능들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하지만 지금까지 많은 커뮤니티 공간이 그 기능을 상실하거나 또는 이러한 기능을 강조하기 위해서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에 대한 기능에만, 기능에만 충실한 설계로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기능만 충족시키고 그냥 특별하게 그냥 아, 문화시설이 필요하네, 문화시설만 지어준다고 해서 이게 활성화돼서 커뮤니티가 확 이제 개선되는 게 아닌데, 지금까지는 커뮤니티를 지어주는 데만 급급했다라고 하면 앞으로는 이런 걸 커뮤니티를 지어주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좀 더 잘 지어줄 거냐, 그리고 그 커뮤니티가 생김으로 인해서 그 지역에 어떤 영향을 줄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고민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뭐 사회 구성원 전체가 고민해야 되지만 특히 설계를 담당하고 있는 건축가들의 역할이 여기에 이제 꼭 필요하겠죠. 그죠? 특히 도시재생 이런 거랑 연관돼서 꼭 필요하겠죠. 그죠? 문제점과 기능을 상실한 커뮤니티 공간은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받는 노후된 장소, 노후된 장소, 그 다음에 범죄에 노출되는 공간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이유 때문에 더더욱 우리가 중요하게 보는 거고, 이게 나중에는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방어 공간이라고 하는 게 필요한 이유가 됐습니다. 커뮤니티를 많이 나중에는 지어주려고 해서 많이 만들었지만 결국에는 이게 이런 문제점들이 생겨버리는 바람에 없는 것만 못한 지역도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방어 공간이라고 하는 개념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이야기하는 거는 단순히 커뮤니티 시설을 지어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잘 지어줄 거냐, 그 공간이 사람들로 하여금 외면받지 않도록, 그리고 범죄로부터 안전한 그런 방어 공간의 성격을 갖게끔 해줄 거냐, 이런 것들이 또 중요한 요소가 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 보면 상호작용을 위해서 필요한 요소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심리적인 부분, 사회적인 부분, 그 다음에 물리적인 부분으로 나눌 수 있고요. 여기서 동질성, 만족감, 교류, 공적 활동, 근접성, 영역성, 밀도, 장소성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우리가 커뮤니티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들은 우리가 잘 이해를 하시면 나중에 설계를 할 때 도움이 되는 내용들입니다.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설명한 것들을 풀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미 커뮤니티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개념적으로 알고 있는데 그 알고 있는 개념들을 좀 더 명확한 단어로 풀어서 설명한 게 여기 있는 크게 심리적, 사회적, 물리적 요소로 나눌 수 있고, 구체적으로는 동질성, 만족감, 사적 교류, 공적 활동, 근접성, 영역성, 밀도, 장소성이라는 개념으로 풀 수 있다. 설계를 계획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설계를 할 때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커뮤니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여기까지 커뮤니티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다음 동영상에서는 우리가 방어 공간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이따가 만나도록 합시다.